맛있어.
근데 아까 올 때부터 느꼈는데 언니 뭔가 향기가 나는 것 같아.
응.
좀 바뀐 것 같아, 향수 같은 거.
느꼈어?
어, 완전 느꼈어.
맡아봐봐.
헉, 뭐야? 어, 너무 좋아.
좋지? 내가 요즘 데일리로 쓰고 있는 향수인데 이게 SNS에서 되게 핫해.
뭐야? 어. 어.
약간 일명 유혹의 향수. 이거 색깔도 되게 이쁘다?
음, 음.
그치?
색깔 언니가 좋아하는 색깔.
어, 퍼플.
보라색.
응. 좋아.
어, 진짜.
되게 은은하고,
그러니까.
어, 응, 어.
되게 편안한 향이다. 어, 진짜.
이게 뭐게?
같은 건데 색깔만 다른 거 아니야?
어, 이거는 커플로 쓸 수 있는 남성용 향수야. 내가 너한테 선물로 주려고 갖고 왔어.
남성용?
응.
남성용? 어, 어떻게 열어?
에이, 바보.
아, 요렇게?
어, 이렇게 돌리면 돼. 이렇게.
되게 세련됐다.
어, 이렇게 해가지고 뿌리면 돼.
음.
뿌려봐봐. 어. 어때? 이거는 뭔가 좀,
어, 날아갈수록 좋다.
맞아, 맞아.
맞네.
그 약간 정혜인 씨가 이거 뿌리고 다니면 진짜 어울릴 것 같아. 좀 젠틀한 남자가 뿌리면 되게 어울릴 것 같아.
맞아. 약간 베이비상 얼굴도 잘 어울릴 것 같고.
어. 남자친구 생기면 주라고.
어, 몇 년 걸릴 것 같은데?
아, 몇 년 걸려?
좋다, 좋다.
약간.
고맙습니다.
<laughs>